안녕하십니까, 봉신남입니다. 저는 대학교에 입학을 하고 처음 시작했던 아르바이트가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최저 시급이라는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주말에 야간 알바를 하면서 이천 원 남짓한 돈을 시간당 받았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월요일 새벽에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졸린 눈을 비벼가며 수업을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후로는 시급이 조금 좋은 뷔페, 주차장, 백화점, 콜센터, 학원 아르바이트, 그리고 막노동까지 주말에는 무조건 아르바이트를 했고 방학 전에는 항상 아르바이트를 찾아다녔습니다. 그냥 무조건 아르바이트를 해서 제 생활비를 제가 충당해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제가 반지하 빌라에서 살면서 어쨌든 저희 부모님이 가난을 물려주지 않겠다고 그런 생각을 가지셨기 때문에 꼭 대학을 졸업하기를 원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연하게 대학 입학과 동시에 저희 생활비는 제가 벌어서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학교를 입학했을 당시에 저희 아버지는 누군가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며 저희 등록금을 빌려야만 했습니다. 그런 집안 사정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열심히 살면 되지 하면서 잠도 줄여가면서 그야말로 아둥바둥 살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친구들이 부러웠습니다. 한창 놀고 싶은 대학생활의 대부분을 생활비를 버는데 시간을 썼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저는 부모님이 저를 위해 해줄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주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도 대기업 취업을 목표로 생활비를 버는데 시간을 쓴과 동시에 정말 열심히 공부도 했었습니다. 좋은 직장을 가지는 것, 대기업에 취업해서 가난을 벗어나는 것, 그것이 인생의 목표였습니다. 남들보다 힘든 대학생활이었지만 남들보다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합니다. 그 결과 원하는 대기업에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문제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하는 대기업에 입사를 하고 같은 초년생보다 약간 더 높은 연봉을 받았습니다. 안정적인 월급, 그리고 월급을 바탕으로 꼬박꼬박 저축한 돈으로 저는 입사하고 결혼하고 첫 아이가 돌이 지났을 때쯤 부모님 도움 없이 대출을 끼고 삼십 평대의 국민평수 아파트를 장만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에게는 해줄 수 있을 만큼 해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목표로 했던 가난을 벗어나서 그야말로 먹고 살만해졌습니다. 저는 그냥 회사 생활이 아무리 싫고 짜증이 나도 제 주위에 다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저도 저희 직장 동료나 친한 친구를 만나면 항상 입버릇처럼 그래도 평범하게 사는 게 최고야. 평범하게 사는 것도 정말 힘든 일이야. 라고 현실과 타협하고 살았습니다. 남들이 사는 그런 비슷한 수준에서 생활이 가능해지니 남들을 더 흉내내려고만 했습니다. 좋은 데서 외식하고 좋은 옷, 명품에 욕심을 내고 또 계절이 바뀌면 가족들과 여행을 가고 때로는 조금 무리해서 좋은 호텔이나 풀빌라 같은 곳에 놀러가고 그냥 그래도 내가 중상층까지는 올라왔구나. 그냥 그 수준에 만족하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생기는 문제는 회사 생활을 하고 십오 년 동안 이렇게 현실과 타협하다 보니 계속 제 삶에 불평불만이 쌓이는 겁니다. 회사 생활은 월급 외에는 별 의미가 없으니 적당히 일하고 적당히 욕먹고 그냥 월급만 꼬박꼬박 받으면 되지. 다 그렇게 살아. 그런 현실과의 타협, 이런 말이 정말 무섭게 저를 음, 계속 끌어내리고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작년에 이제 셋째가 생기고 작년 한 해 동안 대출 금리가 급격하게 인상이 되니까 이렇게 대충대충 살아서는 안 되겠다. 정말 이러다가는 노후에 다시 가난해질 수 있겠다 라는 정말 무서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지긋지긋하게 벗어나려고 했던 가난이 어떻게 보면은 다시 되돌이표처럼 저에게 찾아올 수도 있고, 저는, 저도 그 지긋했던 가난을 저희 아이들에게 물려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자 저도 정신이 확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경제 관련 서적도 읽고 유튜브도 찾아보면서 나도 부자가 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책에서 읽은 내용, 유튜브에서 배운 내용을 하나둘 실천하였습니다. 부자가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성공일지를 쓰고 수입원을 늘리기 위해서 하루하루 노력하다 보니까 드디어 제가 십오 년 동안 잃어버렸던 그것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열정, 열정입니다. 제가 그토록 가지고 싶었던 것, 대학생 시절 그렇게 힘들었던 상황에서도 저를 움직이게 만들었던 그 열정을 제가 요즘 다시 찾았다는 것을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JEPI 천주를 달성하겠다. 그리고 이십삼 년 이 목표를 달성하고 궁극적으로는 부자가 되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다는 목표로 인하여 저는 열정을 가지고 다시 살고 있습니다.
대학생 때 가난을 벗어나야겠다는 목표로 열정적으로 살았다면은 지금은 저는 제가 다둥이 아빠로서 저희 아이 세 명을 위해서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부자가 되겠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다 라는 목표를 가졌기 때문에 다시 열정적으로 살고 있습니다. 대학생 때와 비슷하게 지금의 저는 본업인 회사를 다니면서 스마트 스토어도 운영을 하고 원고 알바도 하고 또 이렇게 새벽같이 일어나 유튜브 영상도 제작도 하고 블로그도 하면서 정말 하루를 바쁘게 하지만 가치 있게 쓰고 시-, 있습니다. 오늘도 저는 JEPI를 또 어떻게 구매할까 생각을 하다가 저희 집에서 필요 없는 물건을 당근에 팔았습니다. 그, 그리고 수익금 구만 원이 생겨서 저는 아침에 또 JEPI 한 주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목표를 갖고 뭔가 추진을 하다 보니 이것도 재미가 생기고 저도 열심히 계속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스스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JEPI 천주 모으는 것을 목표로 삼았지만 더 긍정적인 효과는 제가 인생에서 잃어버린 열정을 다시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토요일 새벽에 일찍 일어나 이렇게 영상도 제작하고 또 출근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제 옹달님이 사랑이 있는 고생이 행복이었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저의 상황에 딱 맞는 댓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도 매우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